안녕하세요. <laughs>
애교 3종 세트.
네?
애교 3종.
애교를 시키세요.
사심이 너무 들어간 거 아니에요?
애교를 시키세요.
다시 애교 3종 세트.
애교 3종 세트! 애교 3종 세트! 됐어요? 애교는 못 쓰는 걸로 해야겠다.
하세요.
애교는 못 쓰는 걸로 해야겠다.
지금 매니저님께서 엄지를 올리셨습니다.
아, 지금 너무 민망하게 지금 멤버들 다 구경하고 있어. 나는 너를 좋아하고 너를 좋아하고 너도 나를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고 우리 둘은 시범을 보여봐봐.
아니야, 여기.
아유, 저기
죄송합니다.
사랑 참 어렵다 어렵다 많이 아프다.
안
한 살 한 살 먹어가면서 애교가 더 없어지는 것 같아요. 가세요.
실성 사이다. 사이다는 역시 세븐.
이게 내가 이미 했어.
세븐 캐슬.
세븐 캐슬은 안 했어.
솔빈 사이다.
근데 진짜 마시고 싶다.
시옷 기역. 수고. 수고. 박수홍.
오.
상황.
나는 안
언니 원래 이거 잘하잖아.
그러니까 본인이 생각하는 이번 노래 포인트.
<laughs> 아, 어때요? 제가 여기 부분을 좀 재밌게 하려고 생각을 많이 했는데 이거랑 이거랑 여러분들 또 제가 이렇게 좀 재밌게 노는 컨셉으로 하고 싶은데 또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카페에 편지 써주세요. 제가 보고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제가 생각나는 거는 이거랑 이거랑 이거밖에 없어요. 완전 맛있어.
저희 해인 언니가 좀 할머니 입맛이어서요. 좀 양갱 같은 거를 줘야 되거든요.
양갱 맛있어.
약간 당 떨어질 때마다 양갱을 주면 정말 양갱을 먹으면 굉장히 굉장히 밝아져요. 그러면 무대를 굉장히 잘할 수 있겠죠?
이걸 내가 이렇게
양갱 굉장히 많이 먹고 굉장히
사랑에 빠진 거야.